시니언즈 여러분 안녕, 시니예요. 오늘은 바로 할로윈 데이를 맞이한 할로윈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 <laughs> 이제 곧 할로윈 데이입니다, 여러분. 원래는 할로윈 분장을 하고 뭐 이렇게 하려 하는데 나는 그런 재주가 없어서 그런 거 못하고요. 그냥 할로윈 케이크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제가 작년 할로윈 데이 때는 할로윈 뼈 쿠키를 만들었었어요. 오늘은 할로윈 데이로 케이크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어떤 할로윈 데이 케이크가 탄생할지 지금 바로 만들러 가볼까요? Go go!
빠르고 쉽게 만들기 위해 초코케이크 믹스를 사용했어요. 끔찍한 케이크를 만들기 위해서 케이크 믹스 2개를 사용했습니다. 믹스 안에 들어있는 내용물을 넣고 섞어주신 다음 4분간 전자레인지에 돌려주세요. 그리고 충분히 식혀주세요. 이제 크림을 만들어 줄 거예요. 저는 크림치즈를 사용했는데 이게 좀 단점이 있더라고요. 일단 저는 파인애플 크림치즈를 사용했어요. 은은한 파인애플 향이 나는 게 맛은 아주 좋더라고요. 슈가 파우더를 넣고 섞어주시고 주황색을 내기 위해 빨강, 노랑 식용색소를 섞어줍니다. 산딸기를 슈가 파우더에 섞어서 케이크에 샌드해줄 거예요. 자, 이제 아이싱을 해줄 건데 저는 케이크 시트를 자르지 않고 그대로 사용했어요. 아까 슈가 파우더를 섞은 산딸기를 듬뿍 넣어주세요.
겉면 빵가루를 정리하기 위해 1차로 크림을 덧발라줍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아이싱을 해주시면 되는데 크림치즈로만 하니까 너무 묽어서 아이싱 하기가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제가 생각이 너무 짧았던 거죠. 버터나 생크림을 섞어 사용하심이 아이싱 하기에는 편할 듯해요. 할로윈스럽게 하기 위해 오레오 과자에 초콜릿으로 눈을 그려줬어요. 위층에 산딸기를 듬뿍 올려주시고 녹인 초콜릿으로 옆면을 데코해줬어요. 마지막으로 아까 만든 과자를 올려주면 할로윈 케이크 완성입니다.
짜잔! 할로윈 케이크 완성! <laughs> 아, 진짜 힘들게 만들었어요. 진짜. 와, 나는 크림치즈가 감당이 안 됐어. 진짜 완성은 했지만 아이싱 하느라 혼났네요. 그냥 버터크림이나 생크림으로 했어야 되는데 내가 왜 크림치즈를 해가지고. 그래도 만들었으니 오늘도 역시 잘라봐야겠죠? 단면은 이렇습니다. 엄청 큼직하죠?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맛있네. 비록 초코케이크 믹스지만 이 초코케이크 시트랑 산딸기 그리고 파인애플 크림치즈가 궁합이 정말 괜찮아요. 진짜 맛있어요. 조합이 이렇게 좋을 줄이야. 내가 만들었던 케이크 중에 이게 제일 조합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
곧 할로윈 데이여서 이렇게 할로윈 케이크를 만들어 봤는데요. 작년에 제가 뼈 쿠키를 만들었어요. 할로윈 데이로. 그거에 비하면 이게 좀 더 만족스러운 베이킹이 아니었나 싶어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 인스타그램에 놀러오시면 저랑도 많이 많이 소통하실 수 있으시니까 제 인스타그램에도 많이 놀러와주세요. 그럼 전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안녕!
1, 2, 3, 4.